자, 오늘 또 동두천 사 회차 작업을 왔습니다. 어, 오늘 지난번에 이제 공사, 보수 공사를 마치고 하고 다시 또 누수가, 추가적인 누수가 또 있어서 어, 저녁에 탐지 작업까지 마치고 여기 이렇게 이 지점에 마킹을 해놓고 돌아갔고요. 오늘은 이제 파서 마저 보수 공사를 진행을 할 거고, 제발 여기가 마지막이길 바라면서 오늘 또 준비를 하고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자고. 오늘 빨리 끝내고 가야지. 아, 준비합시다. 그라. 오, 금방 차네. 다녀오겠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찾은 거예요.
아, 물 잔뜩 올라오네요.
저번에 바로 팠던 데 바로 옆에 아니에요?
그쵸, 저 파, 먼저 팠던데 여기.
맞죠?
예. <laughs> 바닥에서 이제 물이 올라오기 시작해서 계량기를 잠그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첫 번째 팠던 자리. 공장에서 폐수가 흘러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가 두 번째 팠던 자리. 물이 올라오는 건 아니고 위에서 폐수 흘러나오는 게 지금 보여 있는 거고요. 자, 계량기 있는 데까지 왔습니다. 자, 많은 현장을 다녀봤지만 많은 현장을 다녀봤지만 여기가 가장 많이 물이 물이 가장 많이 새던 현장, 하루에 백사십 톤이 새던 현장입니다. 그만큼 누수 지점도 아이고, 지금 여러 군데에서 지금 문제가 보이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건물주분이 도로 정비를 하신다 그래가지고 따로 마감은 안 하고 있습니다. 뭐 만드시려고요? 땔감. 몇 번 오다 보니까 여기 그 이쪽에서 생활하고 밭 가꾸시는 분들, 어르신분들하고도 좀 친해져 가지고.
자, 여기 오늘 동두천 네 번째 누수지점 작업인데, 음, 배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습니다. 뭐 강관이나 이런 건 아니고 이제 그 몰코 파이프, 백 밀리미터 몰코 파이프인데, 어, 아마도 이제 그 처음에 생산 과정에서 어, 불순물이 많이 포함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 중간중간 안에서 이제 부식이 되면서 터져 가지고 한 군데 지점이 아니라 계속해서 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범위를 넓혀 가면서 어느 정도까지 이제 문제가 있는지, 누수 지점 한 본 육 미터 요 전체가 다 그런 건지 좀 확인을 하면서 작업을 좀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똑같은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어서, 어, 오늘은 저보다는 저희 김 팀장이 내려가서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기회를 많이 줘야지 실력도 늘고 작업 방식을 이제 익힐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디 어디 어디? 그쪽
여기 마지막.
거기까지야?
여기까지가 마지막인 것 같고, 이쪽으로는 한번 물 뿌려서 봐야 될 것 같고, 저기까지.
음, 그쪽은 괜찮아? 오케이. 퇴근 못 하시겠는데요?
예?
퇴근 못 하시겠는데요?
야간 가자!
<laughs> 안 돼요. <laughs> 어디가? 옆에가?
아까 그 돌, 돌 박혀 있던데요, 거기.
돌 박혀 있던데 옆구리가 찌그러졌어?
힘들어 찍으셨어요.
아, 진짜? 어차피 뭐 거기까지 자른다 생각하면 되니까. 내가 저기 어디 뭐 목욕탕 소개시켜줄까? 세신사로? <laughs> 주변이, 주변이 저렇게 벌겋게 올라왔네, 전체적으로.
한, 한 본 전체가 문제인 것 같네요.
예, 그런 것 같아요. 한번 잘라서 저희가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
예.
안쪽으로.
예, 예.
보이면 그쪽까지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양쪽 끝단이 어디까지 가는지 그 정도까지.
음, 찢긴 데만 어딘지만 마킹만 해서 다음에 한번 하면 되니까.
그렇죠. 예.
올라오시게요? 잠깐만요.
어, 역시 힘이 좋으세요.
힘 별로 없던데.
<laughs> 힘 별로 없어요.
하, 선택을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나 되나 한번 재봐봐. 유자 거기 위에 있어.
어휴, 천육백 정도 되겠네.
천사백. 아니, 아까 네가 네가 찌그러진 데 끝단이라는 게 거기 어디야?
요 정도예요.
그 정도라고?
천육백이네.
에이씨, 길이도 안 나온다. 그러면 천사백오십, 천, 천삼백칠십.
천사백오십까지는 괜찮아요.
저게 몇이라고요?
팔십오.
천삼백팔십오? 그러면은 딱 저거 한 번, 저거 한 번이면 딱 들어갈긴 한데, 일단은 그러면은 저거 길이만큼만 일단 잘라서 연결을 해보고, 거기까지, 지금 거기까지.
천사백오십? 여기 어떻게 해요? 뒤에 것까지?
아니, 어, 그렇지, 뒤에 것까지.
뒤에 것까지.
어.
보자, 어떻게 됐나. 와, 야, 대박이다. 지금 손가락 구멍 크기 비교를 해보면은 엄청난 사이즈의 구멍이 지금 군데군데 안에서 터져가지고, 또 다른데 이쪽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그렇고, 아, 이쪽에도 구멍.
여기.
야, 이게 엄, 엄청나게 큰데 이 구멍이. 이쪽까지는, 이쪽은 끝까지 확인은 못했어요. 근데 이쪽은 일 미터.
아, 예, 예.
아, 네, 일 미터 천.
아, 요, 요 정도.
그리고 중간에 지금 자른 게 천사백.
음.
그리고 육 미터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나머지 한 삼천오백, 삼 점 오 미터 정도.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불량이었나 보네요.
예.
와, 이런 걸 갖다가 했던가.
뭐 시공 당시에는 몰랐겠죠 뭐.
유명하신 분이에요.
네가 내려가서 좀 잡아줘. 무거워, 무거워가지고 처진다. 그쪽도 살짝 들어가지고 그 내려가서 전화할 테니까. 제발 마지막이길 바라는 누수 지점. 저게 지금 누수 부위가 터진 거고 그 주변으로 이렇게 벌겋게 녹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아마 주변으로도 시간이 지나면 좀 안에서 좀 부식이 되면서 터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어쨌거나 멀티, 보수용 멀티 가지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애기 쓰다듬듯이 그렇게. <laughs> 그럼 야, 이거 걸음, 그럼 걸어. 그 앞쪽에다가 걸어 가지고, 자, 이 멀티 그 앞쪽으로 걸어서 쓱 밀면 되니까 위치만 잘 맞춰 가지고 나중에 하면 돼. 느 내가 여기서 봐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현준, 자,
이거 뒤에 가져가지고 달리기 좀 검사 때 제일 전화 걸어봐.
내려갈 테니까 다 되면 전화 줘.
지금은 터진 건 아니잖아요.
예.
예.
어디가?
여기.
밑에요.
아, 아래쪽이?
녹이 많이 났어요.
여기도 지금 노, 노, 여기랑 지금 여기 여기.
아, 곧 터질 때네. 곧 터질 때.
예. 언제 언제 터질지 모르겠어요.
어.
근데 뭐 따로 곰보가 튀거나 아예 뭐 그런 건 아닌데 지금 이 정도.
아, 아.
어때?
조용합니다.
조용해?
네. 여기 누수단에서 지금 물 떨어지는 소리 빼고는 똥똥거리는 소리는 나는데 그냥 여기는.
아, 오케이. 쟤를 주변을 정리를 해가지고 마대자루로 감싸고, 어, 아니 밑에는 채우려고. 아. 밑에는 채워야지. 삽 좀 봐, 삽, 삽.
마른 흙 좀 더 줄까요?
예. 됐어. 오늘까지 네 번에 걸친 여기 동두천 빌라 외부 누수 작업을 마쳤고요. 어, 좀 오늘도 지금 시간이 많이 늦어졌는데 여기도 처음에 예상한 한 개의 지점이 아니라 여러 군데 다발성으로 누수가 있던 어, 그런 지점이라서 좀 시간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사 일에 걸쳐서 총 몇 주, 한 이 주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네 번에 걸쳐서 여기 작업은 다 마무리했고요. 아직도 누수는 남아있는 것 같긴 하지만 건물주분께서 어, 이쯤이면 됐다라고 하셔가지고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최종 누수량이 아직 남아있는 양이 얼마나 되는지는 파악이 안 됐어요. 배관에 에어가 차 있고 좀, 어, 이 유동적인 물 흐름 때문에 정확하게 파악은 안 됐지만 내려가면서 한 번 더 파악을 해 볼 거고요. 그래도 전체 백사십 톤, 하루에 백사십 톤 누수가 있던 거에서 지금 십 톤 미만으로 줄여놨으니까 일단 우선은 그 정도로 만족을 하고 여기 동두천 현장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되메우기 작업하고 여기 현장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